시현이 달려. 네, 시현이 달려. 비슷하게 가네.
누구예요?
누구랑 저렇게 가는 거야? 아우, 조심해. 아, 동록이랑 같은 조인가 봐요? 서로 피해 주면 안 돼. 예선전에서. 야, 잘한다. 야, 짧아.
야.
시현이가 저걸 잘해. 짧게 짧게 감는 거. 저거 엄청 연습했거든.
아, 슬랄롬이 너무 어려워. 이거 여기도 너무 어려워.
이거 어렵지.
와.
아, 걸렸. 오, 나왔어, 나왔어.
살았다.
아, 배터리가 빠졌어. 자, 인터뷰 잠깐 하겠습니다. 우리 장승기 선수와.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장승기 선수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디에 사시는?
네, 저는 경기도 안산 사는 26살 장승기라고 합니다.
26살 장승기라고 합니다.
네. <laughs> 저 이제 거의 한 반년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오늘 드론 한 지 얼마나 됐습니까? 반년.
네.
FP 레이싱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반년.
네.
반년 만에 실력이 희영이 형보다 잘해요.
네. 아닙니다. <laughs> 아니야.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반년 만에, 6개월 만에 희영이 형을 제낀 장승기 선수인데 이번 대회 각오가 어떠십니까?
네. 가고 정말 뭐 운이 좋아서 운이 따라줘서 예선 통과를 한다면 정말 기적적일 것 같고요. 일단, 네.
여기서 근데 진짜로
어글리 장이라시는데요. <laughs>
여기서 이번 월드컵 대회에서 본선 진출한다 그러면 대박인 거예요.
네. 네.
진짜 잘하는 사람이고 우리 국내 대회에서는 무조건 본선 가는 실력인 거지.
대박이고.
여기서 월드컵에서 본선을 간다면.
저는 평소 제 연습하던 실력만큼만 나와준다면 정말 만족하고 가는 대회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좋죠.
네.
대회에서 연습하던 대로 되면 진짜 잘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그 정도만 되면 될 것 같아요.
손 안 떨고. 이컨 김님께서 디딤돌 홍이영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아. <laughs> 스승님이십니다, 스승님. 희영이 형님은.
아, 그렇죠.
네.
스승님이신데 스승님 제자가 원래 스승을 다 밟고 올라가죠.
<laughs>